안녕하십니까? 석설이의 자, 오늘은 총 5가지의 소식을 준비해봤습니다. 자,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석설이의 소석설 채널의 새로운 코너 사연을 소설같이 읽어준다 하는 사연 소설이 내일 첫 번째로 시작될 예정입니다. 따라서 사연을 오늘 6시까지 마감할 예정이오니 소설님들은 꼭 오늘 6시까지 사연을 아래 지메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소식입니다. 드디어 botanical art, 드디어 그동안 고심해서 고생하며 만들었던 botanical art 픽셀 버전 그림이 오늘 완성됐다고 합니다. 자세한 것은 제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을 통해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소식입니다. 마지막 소식으로는, 네, 마지막 소식이 아니라 세 번째 소식입니다. 역시나 코로나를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네 번째 소식입니다. 네 번째 소식으로는 전국적으로 코로나가 확산되고 있는 것과 동시에 우리에게 공포를 주고 있는 버스 운전기사 사건입니다. 따라서 버스 폭행 사고를 방지하기 위하여 소설님들을 포함한 이 뉴스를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필수적으로 마스크 착용 및 생활 속 거리두기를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소식입니다. 마스크 착용과 생활 속 거리두기는 우리 생활의 기본입니다. 자, 지금까지 석설이의 4시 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